저를 혹시 가운데 두고, 네.
전 이렇게 합니다. 아, 저는 이렇게. 아니 아니야.
아, 아,
이렇게 붙고 나는 이렇게 이렇게.
어, 저기. 아니, 좀 더 떨어져 올 수 있을까?
아, 예, 알겠습니다.
고마워요.
이렇게.
<laughs> 저기 왼쪽부터 볼까요? 왼쪽부터. 그리고 옆 뒤 가운데.
정면, 오른쪽.
여기 여기 요 줄.
자, 우리 한국이 껴가지고 또, 어머.
저 오른쪽. 네 군데로 해야 돼서. 자, 넷이서 한번 같이 할까요?
넷이 한번 같이 찍을까요?
네.
자, 게스트분들 정말 보시고.
게스트분들 가운데로 보시고, 가운데로 좀 보시고. 자, 여기서부터 왼쪽, 왼쪽부터. 여기 가운데, 어. 여기 이쪽 줄. 오른쪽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자, 네, 정말 감사합니다.
정말, 네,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, 또 저희가 오늘 올해가 데뷔 똑같이 십오 주년이에요.
아,
축하드립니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, 저희 또 이렇게 콘서트 하는데 덕담 한마디씩만 부탁드릴게요.
몇, 몇 년도 몇 월 며칠?
저요? 저는 뭐 따, 따지 <laughs> 저는 시월, 시월 삼 일?
아니 아니요. 그냥 궁금해. 몇, 몇 년도?
십일 년.
어, 십일 년.
십일 년 시월 삼 일.
저 십일 년 십일월?
십일월 며칠?
모르겠어요. 기억이 잘 안 나요.
형.
전 십일월 십일일인데.
아,
아, 그럼 제일 선배님이시고
아, 어, 제가 또 공교롭게 그렇게
네네네.
여기는 이제
됐네요. 응.
네, 제가 후배인 것 같습니다.
어, 많이 보고 배우겠습니다. 열심히 열심히 보고 배우겠습니다.
아.
덕담인가요?
네.
<laughs> 네, 그러면은 휘 씨.
네, 아,
한국에
아, 네, 아, 네, 친구인데 저보다 더 선배님이시네요. 네, 앞으로 삼십 년 동안, 삼십 년, 사십 년 될 때까지 같이 살아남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같이 꼭 잘 우리 좋은 또 작품으로 또 만나고 여러분께 좋은 무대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말 바쁜 일정에도 여기까지 와준 두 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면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또 저희 정휘 씨 솔로곡 못 들어봤잖아요.
맞습니다.
그럼 이제 두 분 완전히 보내드리기 전에 우리 정휘 배우님의 솔로곡 하나 듣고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휘 씨, 우리 이제 아, 뭐, 네.
뭘,
아, 네. 친, 친하게 지내요.
예, 이 곡은 제가 정말 듣고 싶어서 조르고 조르고 조른 그 곡입니다, 여러분. 어, 이제 예.
고르곤졸라?
아, 고맙습니다.
그러면은 쓰고 좀 찍고 벗고 또 찍어.
네.
응.
이쪽부터.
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, 네 번째 줄. 아. 자, 마지막으로 센터 하트 보라색.
보라색?
응. 이게 안 보이시죠? 뒤로 가서.
우리 그리고 공식 포즈 하나 할까요?
뭐야? 아, 이걸 안 했었네. 세 번째 줄, 네 번째 줄. 아, 예. 네, 아, 포토타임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